올해부터 일부 제도와 시책이 달라집니다. 전라북도는 도민들이 이해하기 쉽게 책자를 제작해 공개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알아두면 쓸만한 제도와 시책을 유철미 기자가 소개합니다.
그동안 납세자가 일시적 이주택 신고 후 기간 내 종전주택을 처분하지 못하면 가산세를 추가로 부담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중과세율로 다시 신고하면 가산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소방공무원 신규 채용 시험 제도가 변경됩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직무 역량과 분야별 전문성이 높은 인재를 선발하기 위해 필기 비율을 낮추고 체력과 면접 비율을 높였습니다. 반려견을 키우는 인구 천오백만 시대. 앞으로 반려견이 소유자 없이 기르는 곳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소유자의 관리 의무가 강화됩니다. 또 맹견의 출입 금지 장소도 확대되며 안전조치 위반 시 최대 삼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자립준비청년에 대한 지원이 강화됩니다. 자립수당은 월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자립정착금도 천만 원으로 이백만 원 인상됩니다. 일 회 접종 기준 적게는 팔만 원에서 많게는 십칠만 원까지 했던 로타바이러스 예방접종. 올해부터는 생후 팔 개월 이내 영아를 대상으로 로타바이러스 예방접종이 국가 필수 예방접종으로 지원됩니다. 삼월부터는 만 삼 세에서 오 세 어린이집 재원아동에게 월 십만 원의 필요경비가 신규로 지원됩니다. 필요경비는 보육료와는 별개로 특별활동이나 현장학습 등에 드는 실비 성격의 비용을 말합니다. 올해부터 식품에는 식품 섭취가 가능한 기한인 소비 기한이 표시됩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 도입된 이후 사용되어 왔던 유통기한은 폐기됩니다. 대기오염을 줄이기 위해 노후 경유차를 조기 폐차할 경우 지원해왔던 대상이 오 등급에서 사 등급 경유차로 확대됩니다. 또 오 등급 경유차 조기 폐차 및 저감장치 부착 지원은 올해까지만 지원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저소득 계층에만 지원되던 공공임대주택의 임대보증금이 무주택 신혼부부로까지 확대됩니다. 지원 금액은 최대 이천만 원으로 지원 기간도 최대 십 년으로 확대됐습니다. 전라북도만의 특별한 시책도 있습니다. 전북도는 도내 미취업 청년을 위한 전북형 청년 활력수당을 올해부터 신설했습니다. 이에 따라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의 미취업 청년에게 일 인당 월 오십만 원씩 최대 육 개월이 지원됩니다. 소득 기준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로 올해는 이천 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올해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전라북도 전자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B T V 뉴스 유철미입니다.